딸기는 상큼한 맛과 풍부한 영양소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과일입니다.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 건강을 돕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딸기와 잘 맞는 음식들은 영양적으로 서로를 보완하며 건강에 더욱 유익한 효과를 줄 수 있는 반면 상극인 음식들과의 조합은 오히려 소화 불량이나 영양소 흡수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딸기와 음식 궁합이 잘 맞는 음식 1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 귀리. 딸기와 귀리는 건강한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적합한 궁합입니다. 귀리는 풍부한 식이섬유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포만감을 높여줍니다. 딸기의 자연적인 당분과 비타민C는 활력을 제공하며 귀리에 포함된 베타글루칸 성분은 콜레스테롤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딸기와 귀리를 함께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는 동시에 칼로리가 낮아 체중 관리에도 유리합니다. 2. 다크초콜릿. 딸기의 비타민C는 다크초콜릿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의 흡수를 촉진하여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다크초콜릿은 혈압을 낮추고 심장 건강을 도와주며 딸기의 상큼한 맛과 조화를 이루어 달콤한 디저트로도 이상적입니다. 특히 다크초콜릿의 마그네슘은 스트레스 해소와 신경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3. 아몬드. 아몬드는 단백질, 건강한 지방, 비타민 E를 함유하고 있어 심혈관 건강과 피부 보호에 유익합니다. 딸기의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면 피부 노화를 예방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아몬드의 지방은 딸기의 수용성 비타민 흡수를 도와 영양적 가치를 더욱 높입니다. 4. 바나나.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 조절과 근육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며 딸기의 비타민C는 항산화 효과를 제공합니다. 또한 바나나의 자연적인 단맛이 딸기의 상큼한 맛과 조화를 이루어 건강한 간식이나 식사 대용으로 적합합니다. 5. 키위. 딸기와 키위는 상큼한 맛과 풍부한 비타민을 제공하는 조합입니다. 키위는 딸기보다 더 많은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강화에 탁월하며 식이섬유도 풍부하여 소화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두 과일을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작용이 배가 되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활력을 더해줍니다. 6. 아보카도. 딸기와 아보카도는 샐러드나 스무디로 잘 어울리는 건강한 조합입니다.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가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과 피부 보호에 효과적이며 딸기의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함께 작용하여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아보카도의 크리미한 질감이 딸기의 상큼한 맛을 부드럽게 보완해줍니다. 7. 오트밀. 오트밀은 식이섬유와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하여 혈당을 안정시키고 에너지를 오래 유지할 수 있게 합니다. 딸기의 비타민C는 오트밀의 철분 흡수를 촉진하며 상큼한 맛이 오트밀의 고소한 풍미를 돋보이게 합니다. 8. 멜론. 멜론은 수분 함량이 높고 비타민 O와 칼륨이 풍부하여 피부와 혈압 관리에 도움을 주며 딸기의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증대됩니다. 9. 레몬. 딸기와 레몬은 비타민C가 풍부한 상큼한 조합으로 특히 면역력 강화와 피부 미용에 효과적입니다. 레몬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하고 딸기와 함께 섭취하면 신체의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두 과일의 자연적인 산미가 조화를 이루어 음료나 디저트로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 10. 요거트. 딸기는 비타민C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기여합니다. 요거트는 유산균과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어 장 건강을 돕고 소화를 촉진하며 칼슘 함량이 높아 뼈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딸기의 산미는 요거트의 부드러운 맛과 잘 어우러지며 비타민C는 요거트의 칼슘 흡수를 도와 전반적인 영양 섭취를 극대화합니다. 11. 호두. 딸기와 호두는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는 데 이상적인 조합입니다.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뇌 건강과 염증 완화에 기여합니다. 딸기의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되어 노화 방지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호두의 고소한 맛이 딸기의 상큼한 맛과 균형을 이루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합니다. 12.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비타민 K와 망간을 제공하며 딸기의 비타민C와 결합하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두 과일은 샐러드, 스무디, 디저트로 활용하기 좋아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지원합니다. 13. 브로콜리. 딸기와 브로콜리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조합입니다. 브로콜리는 비타민 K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뼈 건강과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고 딸기의 비타민C는 브로콜리의 철분 흡수를 돕습니다. 두 음식이 함께 제공하는 풍부한 영양소는 체내 염증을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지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